글쓰는 남편.
읽어주는 아내.
예. 남편이 쓰고
아내가 읽어주는,
글쓰는남편.
읽어주는 아내.
네. <laughs> 작년에 나훈아 씨가 부른 그 테스형.
네, 저 그거 너무 좋아했어요.
예, 그거 참 열풍이었죠.
아, 정말 열풍이었어요.
예, 저, 이, 저 핸드폰 들고 다니는 사람마다 다 테스형, 테스형.
네, 예, 네. 그래요, 맞아. 음.
나는 처음에 그게 무슨 테스형인가 했더니 나중에 보니까 소크라테스.
<laughs> 소크라테스.
<laughs> 근데 전 그 가사가 너무 이렇게 좋더라고요.
어. 네. 들어왔죠, 마음에.
예. 그, 어, 먼저 간 저 세상 어떤가요?
음, 어떤가요?
테스형.
네.
어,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 나 그게 너무 이렇게 감, 마음에 닿아요.
예, 예. 네. 마음에 와 있었어요.
예. 생각을 많이 하게 됐죠. 뭐 이렇게 하다가.
네.
그러다가 어느 날 화장실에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렇게 스토리가 나오더라고요.
네.
예.
어.
그래서 어, 화장실 이야기라고 해서 어, 제가 썼는데, 아, 이 화장실을 좀 다른 이름으로 뭐 할 게 없을까 많이 생각해 봤어요.
네. 음, 음, 네.
근데 결국 화장실은 화장실이지 뭐. 예.
그렇죠, 뭐, 네.
알기 쉽게 이해하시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화장실 이야기. 테스형 열풍에 핸드폰 볼륨을 높인다. 가사도 좋고 노래도 좋고 삶의 철학이 담긴 최고형 트로트다. 먼저 가본 세상은 어떤가요, 테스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 평생 천국을 믿고 살아온 장로된 나도 묻고 싶은 이야기다. 너 자신을 알라. 난 지금 화장실에 앉아있다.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나 자신과 싸우고 있다. 의자에 앉아있는 엄마 무릎처럼 그 위에 앉아 자유롭게 행동한다. 유튜브 방송에 취해 일어날 줄 모르는 나에게 치질 걸릴까봐 내 똥꼬를 <laughs> 걱정해준다. 화장실. 사람들은 더럽다는 관념에 냄새를 연상한다. 누가 남긴 결과물인데 너 자신을 모르는 뻔뻔스러운 두 얼굴이 가증스럽다. 너는 어떻게 했니? 나 자신에게 묻는다. 화장실을 미워했니? 사랑했니? 테스형 때문에 별것을 혼자 묻고 대답한다. 대학병원 응급실에 들어가면 못 나오는 사람도 있고 울면서 나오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화장실은 아니다. 죽을 것 같은 사람도 금방 쌀 것 같아 한 발짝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도 들어만 가면 치료받고 웃고 나온다. 아니, 이제 살 것 같다며 행복한 표정으로 걸어간다. 그 사람들이 모인 세상인데 현실은 왜 이렇게 어렵고 살기가 힘들까?
활기찬 발걸음은 축 처진 어깨를 짊어진 듯 힘들게 걸어가고 초롱한 눈빛들은 허공에 떠있다. 추석 명절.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금년 추석은 고향에 가지 못해 죄송합니다. 아, 그래, 오지 마라. 너희 가족 건강 때문이라면 그렇게 해야지. 더 이상 말도 없이 전화를 끊어버리는 아들. 늙은 노모의 가슴은 뛰고 다리에 힘도 풀린다. 그 뒤에 들리는 소식, 아들 가족은 여행을 떠났단다. 태서형에게 물어보자. 세상이 왜 이래요? 부모 자식 간의 사랑도 깨어지나요? 거짓말은 참된 행복을 가져오지 않는다. 행복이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숨어 있는데 사람들은 남의 것에서 찾고 있으니 불행하다고 하셨다. 나도 앞만 보고 뛰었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지 못했다. 많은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온 시간들이 아쉽고 후회가 된다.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다스리라. 건강하면 살 수 있다. 건강이 힘이다. 화장실에서 출발하던 기분으로 세상에 뛰어들자. 난 깨끗한 놈이라고 마음껏 외쳐보자. 화장실은 정직하다. 세상 사람들처럼 손님이 많다고 한 좌석에 두 사람씩 앉게 하고 일을 보게 하지 않는다. 시간을 재촉하지도 않는다. 손님이 모든 일을 마치고 나올 때까지 조용히 기다린다. 욕심이란 단어는 찾아볼 수가 없다. 사람들은 너무 바쁘다. 자신도 모르게 버리고 가는 것이 너무 많아 마음이 아프다. 봄인가 하면 여름이 되고 가을은 겨울까지 데리고 동시에 달려온다. 강원도에 얼음이 얼었다고 한다. 빠른 세월 따라가기가 이제는 힘이 든다. 가는 시간 무시하고 조금은 쉬었다가 내 걸음에 맞추어 살고 싶다. 나무들이 가을 옷을 입는다. 나도 겨울옷을 꺼내어 햇빛에 말린다. 많이도 모아놓았다. 아름다운 단풍잎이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이 모진 겨울바람에 세탁되어 새롭게 태어나듯 나도 저 옷들을 남들에게 나누어주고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 욕심과 싸워야겠다. 오늘은 내 핸드폰이 고장났다. 유튜브 방송에서 테스형만 나온다. 화장실은 전통을 지킨다. 오직 외길, 필요한 손님만 받고 그 사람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주는 그 일만 한다. 식당을 겸업하거나 음식물을 반입하지도 못한다. 질서를 지킬 줄 아는 멋쟁이다. 사람들도 자기가 할 수 있는 한 가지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전문가가 되면 어떨까? 하나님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그 사람만 할 수 있는 달란트를 주셨다고 한다. 남을 이겨야 한다는 욕심도 버리고 남이 잘 되니까 나도 해봐야지 하는 무작정식 사업도 이웃과 함께하는 질서를 지켰으면 좋겠다.
화장실은 더 많은 것을 가르쳐준다. 일 인 일 실, 손님이 차면 문을 잠가버리는 결단. 사생활 침해 보호를 위해 외부인 관람을 절대 허용하지 않는다. 틈새로 조금만 노출되어도 고발 조치하고 큰 벌을 받게 한다. 개인 비밀은 본인이 누설하지 않는 한 영구 보존되며 나올 때 힐링을 백 퍼센트 보장한다. 그래서 국민 만족도가 백 퍼센트다. 이 나라 어떤 통계조사가 화장실 만족도를 추월할 수가 있을까? 거짓말하지 않는 깨끗한 사회, 남의 인격을 존중해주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은 테스형 때문에 화장실에서 삶의 철학을 배웠다. 나부터 변하면 세상도 변하겠지. 겨울이 온다. 계절도 가을은 무시하듯 가을과 함께 찾아온 겨울은 세상을 춥게 만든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을 죽이고 코로나십구는 사회를 어지럽게 만든다. 비행기가 있어도 타지 못하고 부모 형제가 있어도 가지 못한다. 세상이 꽁꽁 얼고 있다. 소크라테스는 말했다. 너 자신을 알라고. 우리 모두 자신을 위해 깊이 생각해보자. 내가 서 있는 곳이 어딘지, 목표와 방향은 맞는지 원점에 서서 다시 출발했으면 좋겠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음, 진짜.
<laughs> 잘 읽었어요.
네.
음.
아유.
<laughs>
참, 참 좀, 좀 지저분할 것 같고 냄새도 날 것 같지만 그래도 깨끗하게 읽었죠?
네. 어, 그럼요.
<laughs>
우리 방송에 아주 제가 어, 존경하는 어, 몇 분이 계신데 성우도 한 분 계시고 어, 이렇게 방송 연출하시고 국장님 이렇게 어, 본부장님 이렇게 어, 성공하신 분도 계신데 이, 이걸 꼭 이렇게 읽어보시나 봐요.
네. 네.
예.
음, 네, 맞아요.
그리고 저희한테 꼭 어, 문자를 보내시든 예, 전화를 이렇게 하세요.
그렇죠. 댓글을 보내주시고, 어, 네, 맞아요.
아, 잘 썼다고, 너무 좋다고.
음, 음.
근데 그게 처음엔 이렇게 쑥스럽고 이러다가 이제는 그게 얼마나 기다려주고 힘이 되는지 몰라요.
네. 기다려지죠? 맞아요. 맞아요. 힘이 돼요.
음.
예.
지금도 이렇게 보니까 어, 이거 내가 이렇게 어떻게 써, 쓰지?
음. 그래요.
지금 이걸 이렇게 쓰려면 또 쓸까?
예.
막 그런 마음으로 참, 예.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성으로서 읽는 거지만 아내로서 읽을 때 참 남편이 대단하다 싶어요.
네.
너무 너무 잘했다. 음. 글쓰기를 너무 잘했고 또 이렇게 남겨놓을 수 있는 것이 너무나 어, 좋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는 이렇게 잠이 안 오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옛날에는 잠 안 오면 그냥 뒹굴뒹굴, 예, 별 생각 다 하는데 이제 잠 안 오면요, 딱 일어나서 이렇게 글 써요.
그래요. 어. 예. 그래요.
그럼 한 서너 시간 쓰면 하나가 나와요.
어. 음, 음.
어, 그, 이게 그래서 이 나이 먹은 사람들이 할 일 없으면은 이렇게 자기 취미 붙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laughs> 네.
근데 제가 이제 몇 번 이 방송에 나와서 글들 쓰세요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랬더니 어떤 아주머니가 댓글은 아니고 전화를 했어요.
네. 음. 뭐라고요?
그 소리 좀 자꾸 하지 마세요. 부담이 가요. 글 쓰라고 하는 것 같아요. 이래요. 어, 그래서 제가 아, 그런 부담도 있으시겠다.
그래요, 맞아요.
어, 나는 그냥 겁내지 말고 하시라 그랬는데, 그래서 앞으로 조심하려고 그래요.
어. 음, 음, 음. 그래요.
예, 그리고 그 아주머니가 가까운 데 계세요.
예. 음. 아.
그래서 저를 자주 보기 때문에 <laughs> 제가 뭐 저는 뭐 말 잘 들으니까 아, 이렇게 예, 궁금한 거 있으면 서로 전화하시고 소통하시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맞습니다. 네.